자, 계속해서 영화동 주민자치 사무국장님 이명희님 어디 계십니까? 예, 아, 예, 회원권 네 장, 예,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민자치 사무국장님. 자, 몇 번? 백육십 번. 백육십 번 어디 있어요? 백육십 번. 예, 백육십 번. 예, S식자재마트 정자동점에서 후원하고 있습니다.
백육십 번,
자, 계속해서 빨리, 예, 뽑아주세요.
백삼십구 번,
백삼십구 번.
백삼십구 번,
백삼십구 번.
팔십팔 번,
팔십팔 번. 팔십팔 번. 어, 나 저기 계시네. 팔십팔 번. 예. 아, 예. 자, 팔십팔 번. 예. 어, 멀리 나오실 필요 없습니다. 갖다 드릴게. 거기 계셔, 그냥.
백이십 번, 백이십 번,
백이십 번. 백이십 번. 백이십 번.
하나, 둘, 셋, 없으니까
예, 백이십 번. 자, 사십오 번.
사십오 번, 사십오 번, 하나, 둘, 셋,
예. 사십오 번. 다음번에는
팔십이 번,
팔십이 번.
팔십이 번, 안 계세요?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백삼십일 번.
백삼십일 번,
백삼십일 번.
하나, 둘, 셋,
백삼십일 번.
구십 번, 구십 번,
구십 번. 구십 번. 구십 번. 음. 아, 그, 나오셨어. 자, 구십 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구십 번.
백오십이 번,
백오십이 번. 저기 계시네. 빨리 나오세요. 백오십이 번. 자, 백오십이 번 드리세요. 네, 백오십이 번. 저기 오른쪽에 나오셔서. 저 오른쪽에 나오시고 계시네. 백오십이 번.
다음 번호 백오십육 번, 백오십육 번, 하나, 둘, 셋, 십육 번, 십육 번, 하나, 둘, 셋, 아, 계세요? 십육 번?
십육 번, 십육 번 빨리 나오세요. 어, 갖다 드리세요. 그냥 갖다 드리셔. 예, 비도 오는데 갖다 드리세요. 자, 또 다, 다 뽑았... 자, <laughs> 여러분과 함께하는, 어, 영화동 작은 음악회 제일 회 작은 음악회입니다. 아, 이 작은 음악회 비록, 예, 출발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아마 내년에는 정말 역사적이고 문화적인 도시 영화동에서 영화 작은 음악회가 아니라 영화 음악회로 큰 발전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가 네 시 반 정도에 여러분의 추억열차 수원시 영화동에서 이제 출발했는데요. 이제 어느덧 종점을 향해서 다 왔습니다.